여러분들의 배뇨 건강을 염원합니다. 오늘도 유익한 정보가 되시길 바라며 이번 시간에는 전립선 비대증을 조금 다른 시각에서 바라보려 합니다. 보통 전립선 비대의 원인을 설명할 때 대부분 안드로겐 남성 호르몬, 즉 테스토스테론과 그 대사물질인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 DHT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DHT의 상대적 증가가 전립선 세포 과증식으로 이어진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진료실에서 환자들을 보다 보면 전립선 문제는 단순히 호르몬에 의한 크기의 문제가 아니라 몸 전체의 대사 불균형, 특히 인슐린 저항성과 깊은 관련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먼저 전립선 비대증은 나이가 들면서 누구에게나 일정 부분 생길 수 있는 자연스러운 생리적 변화입니다. 남성 호르몬이 전립선의 성장에 관여하는 것은 맞지만 나이가 들어도 혈당과 대사가 안정적인 사람은 전립선이 커지더라도 증상이 거의 없거나 매우 경미합니다. 반면에 복부 비만이 있고 당뇨 전단계나 고인슐린혈증이 있는 분들은 전립선이 빠르게 커지고 소변 줄기가 약해지거나 밤에 자주 깨는 등의 증상이 심하게 나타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핵심은 인슐린 저항성입니다. 인슐린은 단순히 혈당을 조절하는 호르몬이 아닙니다. 우리 몸의 세포 성장, 염증 조절, 혈류 유지, 자율신경 균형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런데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 세포가 인슐린의 신호를 잘 받아들이지 못하면서 혈당이 높아지고 인슐린이 과다하게 분비되며 체내 대사 균형이 무너지게 됩니다. 이때 전립선에서도 변화가 일어납니다. 과다한 인슐린은 성장인자로 작용해 전립선 세포의 증식을 촉진시키고 염증 반응을 강화합니다. 또한 인슐린 저항성이 교감신경을 항진시키면 방광과 전립선의 평활근이 과도하게 긴장하게 되어 소변을 자주 보거나 잔뇨감을 느끼게 됩니다. 결국 전립선 비대증은 단순한 국소장기의 문제가 아니라 몸 전체의 대사 시스템이 과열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혈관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혈당이 높고 인슐린이 과다하면 혈관 내피 기능이 손상되고 산화 스트레스가 증가하면서 미세순환이 나빠집니다. 전립선은 골반 깊숙한 곳에 위치해 있고 미세혈류에 의존하는 장기이기 때문에 혈류가 줄어들면 조직의 산소 공급이 떨어지고 염증이 쉽게 생깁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전립선이 단단하게 굳어지고 배뇨 시 저항이 커지며 약물 치료에 대한 반응도 떨어집니다. 실제 연구에서도 인슐린 저항성 지표가 높을수록 전립선 용적이 크고 야간뇨나 급박뇨 같은 증상이 심하다는 결과들이 반복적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즉, 전립선 비대증을 치료할 때 호르몬만 조절하는 것은 결과만 다루는 접근이며 원인은 여전히 남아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혈당과 인슐린 감수성을 회복하는 생활 습관이 가장 중요합니다. 식사에서 정제 탄수화물, 특히 설탕과 흰 밀가루를 줄이고 식이섬유, 미네랄이 풍부한 자연식품을 중심으로 식단을 구성해야 합니다. 마그네슘, 아연, 크롬 같은 미네랄은 인슐린 작용을 도와주고 세포 내 에너지 대사를 안정시켜줍니다. 이런 미네랄의 부족이 장기적으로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키는 주요 요인이 됩니다. 둘째, 수분과 전해질 균형을 유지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전립선 비대가 있으면 물을 덜 마시려 하지만 오히려 탈수가 심해지면 체내 전기전도도와 순환이 떨어지고 자율신경의 균형이 무너지면서 배뇨 증상이 더 악화됩니다. 적절한 미네랄 워터나 전해질이 함유된 물을 일정하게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셋째, 체중과 복부지방을 관리해야 합니다. 복부지방은 단순히 에너지 저장소가 아니라 염증 물질을 분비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키는 내분비 기관입니다. 하루 30분 정도의 유산소 운동과 가벼운 근력 운동은 혈당을 낮추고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며 교감신경의 과항진을 완화시킵니다. 넷째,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 역시 중요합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코르티솔이 증가하고 인슐린 저항성이 급격히 악화됩니다. 또한 스트레스 상태에서는 교감신경이 지속적으로 활성화되어 전립선 근육이 긴장하고 배뇨 장애를 유발합니다. 따라서 충분한 수면, 일정한 생활 리듬, 그리고 명상이나 호흡 훈련 같은 자율신경 안정법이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약물 치료가 필요할 때는 단순히 증상 완화제만 쓰는 것이 아니라 대사적 원인을 함께 다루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메트포르민이나 미토콘드리아 기능을 높이는 영양요법이 병행될 때 전립선 증상의 개선 속도가 더 빠르고 재발도 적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전립선 비대증은 나이가 들면 누구나 경험할 수 있는 변화이지만 그것이 문제가 되느냐 아니냐는 결국 대사 상태에 달려 있습니다. 인슐린 저항성이 높고 염증과 순환이 나빠진 상태에서는 전립선이 과도하게 비대해지고 통증이나 배뇨 장애가 동반됩니다. 반대로 대사 균형이 잘 유지되면 전립선이 다소 커져도 증상이 거의 없습니다. 결국 전립선 건강은 단순히 전립선 크기를 줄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대사와 순환의 균형을 되찾는 과정입니다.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것은 단지 혈당만의 문제가 아니라 신경, 혈관, 그리고 전립선의 기능까지 모두 회복시키는 핵심 열쇠입니다. 전립선 비대증을 겪고 있다면 약을 시작하기 전에 내 몸의 대사 상태, 혈당 조절, 미네랄 균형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부터라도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조금씩 조정해 보세요. 전립선은 몸 전체의 건강을 비추는 거울이자 대사 불균형을 알려주는 민감한 센서입니다. 비뇨의학과 전문의 자유로였습니다. 전립선 건강, 이제는 호르몬뿐만 아니라 인슐린 저항성의 관점에서 바라보시길 바랍니다.